당연히 먼저 말씀을 선택해야 하는 건 아는데 이것이 일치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내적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갈등 자체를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잖아요. 내 마음의 법에 그 뭐 하나님을 따르고, 따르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내 육신이 뭐 나와 뭐 싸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비추어 보면 갈등 자체는 오히려 좋은 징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좀 부딪힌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불, 뭐 갈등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건 좋은 징조, 징조인데, 미국 유학을 너무 가고 싶었어요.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겠지만 제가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는 신학대학원에 유행하는 게 있었어요. 그 유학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막 교수님들이 다 유학파들이고 막 채플에 오시는 목사님들이 유학 갔다 오신 목사님들이 채플에 설교하고 이러니까 이 선망의 대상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꿈을 막 꾸는 거죠. 아, 나도 막 유학 가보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 유학병에 빠져가지고 토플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도 영어가 약했는데 해커스 어학원에 가서 이제 등록을 해놓고 처음에 토플 아이비티를 딱 치러 갔어요. 야, 근데 아이비티가 백이십 만점이거든요. 근데 몇 점을 얻었냐니까 사십 점. 아무리 그 유학 가려고 해도 팔십 점 이상 받아야 되거든요. 사십 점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보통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이 무의식의 세계에서 또 이제 주장하는 거예요. 너는 안 돼. 네가 무슨 유학이야. 너는 절대 안 돼. 근데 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보다 지금 내가 가고자 하는 욕망이 일어났잖아요. 그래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해커스 학원에 딱 끊고 집도 어디에 구했냐면 낙성대 아시죠? 낙성대에 원룸 딱 잡아놓고 이 호선 라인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이번에 이 해커스를 끝내보, 끝장내보겠다. 결국에 인간들은 지가 하고자 하는 걸 합니다. 제가 보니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했어요. 근데 했어. 열심히 노력했더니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 일 년 가까이, 남들은 몇 개월 해도 되는 거를 저는 안 되더라고요. 일 년 가까이 노력했더니 야, 팔십이 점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사관에 갔죠. 대사관에 가서 인터뷰를 했죠. 인터뷰하는데 그래도 나름 영어 공부를 했으니까 당연히 영어로 인터뷰를 하겠죠. 근데 그분이 영어로 이러는 거예요. 윤기 씨, 이번에는 비자를 못 주겠어요. 제가 거기서 그날 또 영어도 잘 됐거든요. 영어가 잘 돼가지고 아주 그냥 막 티키타카가 잘 돼가지고 아, 이번에 그 비자 받고 그냥 가겠다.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인한테 얘기해보니까 야, 한 번만에 주는 데 없어. 두세 번은 도전해야 돼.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갔습니다. 두 번째 reject. 세 번째 또 갔어요. 세 번째 갈 때는 제가 만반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세 번째 인터뷰 딱 들어가는데 세 번째 인터뷰 하는데 영어가 안 돼요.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영어가 분명히 됐거든요. 제가 영어 됐는데 세 번째 딱 하는데 이게 영어가 꿀먹은 벙어리처럼 안 나오는 거예요. 저 이상한 경험. 그러니까 영어가 안 되는 사람한테 이게 비자 줄 리가 없잖아요. 아웃돼 버렸어요. 희한하죠. 세 번째 딱 reject 받고 돌아오는데 네 번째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주변에서는 또 도전이라고 하는데 제가 마음이 다치더라고요. 그리고 친구가 전화가 걸려옵니다. 기도원 가라. 그 길로 안양의 갈멜산 기도원을 갑니다. 기도원 가서 기도하는데, 야, 너 사역해야 돼. 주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 얘기 왜 하고 있습니까? 갈등이 부닥쳤을 때 제가 그동안에 청년들하고도 이렇게 상담해 보면요, 결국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갑니다. 근데 그렇게 가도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끌고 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사적인, 누가 작성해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일날 골프 약속이 있을 때, 예, 예배를 우선으로 해야 하는데 어쩔 수 없이 골프를 간 경우 선택의 갈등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음, 주일 골프 약속 있죠. 네. 그 이것도 뭐 앞에 문제하고 같이 있죠. 내 안에 이 육체의 법이 있기 때문에 육체의 법이 나를 주장해서 진 거잖아요. 그 주일 껴가지고 외국에 이제 해외 여행을 한번 갔어요. 부교역자 때. 근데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가 아다리가 안 맞아가지고 주일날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유럽 여행 해봐서 알겠지만 유럽 여행이 다 걸어다니는 여행 아닙니까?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돌아왔는데 딱 주일이에요. 이제 아내가 평소 가고 싶었던 교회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교역자로 섬기던 교회 말고. 그래서 이제 그 교회를 가게 된 거예요. 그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처음으로 <laughs> 제가 말씀이 하나도 기억 안 납니다. 찬양 끝나자부터 졸기 시작하는데 야, 내도록 잘 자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말하고 싶은 게, 골프 치러 간 거는 주일 빠뜨린 거고 몸은 교회에 있는데 졸았으면 그거는 예배 잘 드린 건가, 걸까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게 우리가 참 생각을 깊게 해야 되는 영역입니다. 골프를 치러 가는 건 물론 주일 성수 중요하니까 주일을 지키는 게 중요하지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골프 치는 그날 혹시 골프 다 끝나고 저녁에 예배 드리셨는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저녁에 예배 드렸다면 당신은 예배에 성공하신 분입니다. 근데 만약 골프는 쳤는데 저녁에 예배 드리지 않았다. 예배에 실패했죠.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신약시대 이후는 구약과 다릅니다. 구약은 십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기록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지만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주일을 섬깁니다. 그리고 부활한 주일부터는 죄송한데 매일이 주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네.
주일만 주의 날이 아니고 매일이 주의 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주일 골프 쳤다? 내가 매일 삶에서도 사실 예배답게 드려야 되는데 그거 안 드렸으면 뭐 그렇죠. 그리고 이런 말 있잖아요. 실패 속에서 배워야 된다고. 내가 골프 치면서 예배에 한번 실패했다. 하나님이 예배에 대해서 진지하게 나에게 한번 질문 던져주실 수 있습니다.
조금 신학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하지 마세요. 그거 신학적인 힘들어. 예.
네, 세 번째 질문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나의 선택 괄호치고 자유의지 괄호 닫고 사이의 차이 혹은 구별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이거 진짜 어렵네요.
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예정과, 그러니까 계획이 예정이라면 인간의 자유의지, 이게 둘에게 이제 어떤 부딪히는 지점이 있죠.
네 맞습니다.
이를테면 뭐 하나님 다 계획한 대로 움직일 텐데 내가 뭐 전도 한번 하나, 심지어 이런 분이 있어요. 기도 한번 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 한번 하나, 그 하나님 뜻대로 다 이끌어갈 건데. 이게 이제 부딪히는 영역인데, 어, 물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인간의 선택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예지 예정하신 분이니까. 근데 제가 이제 예전에 그 신학교 교수님께 들었던 강의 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탁월한 강의는 하나님의 예정 예지 뜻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이게 팔짱 낀 거, 이 팔짱 끼면 안에 뭐가 있는지 안 보여요. 팔짱 끼고 있으면. 그럼 팔짱을 쫙 풀면 여기에 뭐가 있는지 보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죽었다 깨어나도 인간들에게는 이렇게 팔짱 낀 상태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거꾸로 말해 우리가 어떤 걸음을 걸어가고 뒤돌아봐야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제가 개척하는 거요, 제 계획에는 없었다니까요. 저는 그냥 단독 목회해달라고 기도했다니까요. 뒤돌아보니까 개척시켜놨더라고요. 그 요셉 예화 보면 형들이 선택을 내리잖아요. 자유의지로. 이러면 팔아먹어야 되겠다고. 근데 하나님은 그거 알고 계셨겠죠. 근데 그래가지고 요셉을 어디에 보내셨습니까? 애굽에 보내셔가지고 총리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팔아넘긴, 그거 보지 말고 자꾸 <laughs> 팔아넘긴 그 뭐죠? 이 형들까지 다 살려버리잖아요. 언제나 하나님의 계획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 줄 믿습니다.
이번에는 선택이랑은 조금 거리는 멀지만 제가 너무 마음이 와닿아서 한번 이 질문을 해보고 싶어서 정했습니다.
예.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참 감사하고 뜨거웠는데 갈수록 믿음이 약해집니다. 성경만이 길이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성경을 읽기 싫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막상 읽으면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연약한 마음이 들까요?
예, 슬럼프죠, 슬럼프. 영적 슬럼프죠. 예, 첫사랑 처음에 받았을 때 막 뜨거워졌는데 시간이 흐르면 누구나 매너리즘에 빠지니까 뭐 당연한 겁니다. 일단 우선 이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게 되게 부정적인 감정으로 자꾸 이해하다 보면 그 감정에 눌립니다. 그 아까 제가 말했던 무의식 세계에 누구나 첫사랑은 식습니다. 여러분 부부도 연애하시면 지금 남편 뜨겁게 사랑하십니까? 그 이상한 거잖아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엄청 유명한 목사님이셨어요. 이분이 뭐 청소년 사역을 진짜 기가 막히게 하시고 대형교회 목회를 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완전 나락으로 빠져버렸어요. 가정도 파탄나고 교회에서도 권고 사직처럼 뭐 본인 사직한 건지 그냥 나, 나와버리고 완전 바닥, 영적 슬럼프. 목사인데 교회 안 가고 싶고 성도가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이건 뭐 아까 금방 얘기한 것처럼 내 머리로는 성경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안 따라가죠, 안 그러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화하니까 교만해야다, 뭐 온갖 종류의, 그러니까 위로가 일도 안 되는 거지. 근데 이때 어떤 선교사님 한 분이 야, 건너와라. 필리핀 보라카이 이런 데 있잖아요. 건너와라. 건너오라 한 후에, 아니 이 선교사님 나 왜 부르지? 선교시키려고 불렀나? 건너라 한 후에 선교는 안 시키고 야, 놀아라 이러시더래요. 그래가지고 막 내도록 놀았대요. 거기서 막 물장구 치고 목사님이 그냥 한 한 달 동안 내도록 놀았답니다. 요트 타고 막 하고 싶은 거 안 하는 거 다 했대요. 희한하죠. 육체가 한번 힐링이 되니까 영적 갈급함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 그때부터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 아니지. 하나님이 갑자기 부스팅을 확 시키는데 그때부터는 시키지 않았는데 본인이 막 달려가는 거예요. 본인이. 대답이 되셨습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함으로 인해 생활 패턴의 변경, 두려움이 있는데 이 일을 시작해야 할지 아니면 기존 생활을 유지해야 할지 어느 것을 생각해, 선택해야 하는지, 무엇이 옳은 선택인지 모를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갈등을 하고 있다는 거는 실은 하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있어요, 이분에게. 근데 왜 이 고민을 하고 있냐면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모든 인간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설교 때 뭐라고 했습니까? 무의식한테 지배받는 거예요. 무의식한테. 무의식이 칠 세 이전에 야, 너 그 실패해가지고 네 꼬라지 그거 나중에 큰일 난다. 두려움을 계속, 공포를 계속 심는 거예요. 두려움과 공포를. 그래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새 술은 새 가죽 부대에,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뛰어내리라. 일 센티미터의 기적이라는 게 있거든요. 일 센티미터만 옮겨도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변화를 줘도 그것도 엄청난 변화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제가 성경적으로 얼마든지 답변 드릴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성경의 인물들은 다 도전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브라함, 너는 고향 본토 집, 저 아비 집을 떠나 가라! 갔잖아요. 베드로 뛰어내렸잖아요. 바울, 와서 나를 도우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마게도냐 완성 갔잖아요. 성경의 역사 일으킨 거 보면 전부 다 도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전하려고 하면 이 무의식의 세계에 이 죄의 의식이 나를 꽉 잡는 거예요. 못하도록. 근데 도전한 사람들이 보통 his story를 만들어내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